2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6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내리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내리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의 고별 설교 후에 마지막 권고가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이 죄임을 반드시 우레와 비를 통해서 알려주실 것이라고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이때가 어느 때냐면 밀 베는 때, 추수할 때입니다. 그때 우레와 비를 내린다는 것은 재앙이죠. 심판과 같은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무엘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그 땅 가운데 그 추수할 시기 가운데 우레와 비를 내리세요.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놀랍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까이 하시지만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사랑의 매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레와 비는 징계죠. 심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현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재앙과 같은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깊은 마음은 백성을 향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을 요구했다는 것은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에게 두겠다는 것인데 그러한 삶은 어떤 삶이 될까요? 공급이 끊기니까 허무하고 허망하고 빈집과 같은 삶이죠. 하나님으로부터의 공급이 끊긴 삶은 깨진 독과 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렇게 살겠노라고 왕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마음이 어떠실까요? 하나님을 버리겠다, 떠나겠다 하는 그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화나시죠? 속상하시고 배신감도 느끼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밀 베는 때에 우레와 비를 내려서 그들을 망하게 하시려는 걸까요? 심판일까요? 사실은 사랑이에요. 너희가 원하는 왕을 내가 주겠으나 중심을 하나님께로 계속 향하라는 사인이요. 그것은 강력한 주님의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의 말씀에 보니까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넘어졌으나 다시 중심을 바로 하고 실패하였으나 마음을 고쳐 먹으면 22절에 주님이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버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신실한 사랑을 보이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을 어떤 사랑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이름 붙이고 싶어요. 지독한 사랑이다. 지독한 사랑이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지독한 사랑입니다. 끊임없이 배신하고 배반하고 은혜를 망각해서 또 죄악된 길로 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뿌리치고 또 뿌리치는데 하나님은 지독히도 우리를 잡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기다리시고 용서하시는 놀라운 사랑을 그의 백성에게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독히도 사랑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 사랑을 갚아야 하지 않을까요? 거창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큰 것 바란 것 아니십니다. 내 양심에 이것이 잘못이다 여기면 21절의 말씀과 같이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거 하나로 충분히 기뻐하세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굳은 마음이 있다면 다시 회개하시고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겸손한 마음을 구하고 오늘 하루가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임을 느낀다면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과 동행함의 기쁨이 있는 사람, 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한 분들이 계십니까? 그럼 우리의 시선을 자신을 넘어 영혼들에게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사무엘과 같은 무릎의 사람이 되자는 것입니다. 23절에 사무엘의 모습을 보십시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기도를 쉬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까? 아닙니다. 너희, 즉 공동체, 교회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의 사람의 모습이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도했고 그 기도는 강력한 힘이요 능력임을 알았기 때문에 위대한 중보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은혜 가운데 계십니까? 힘이 있으십니까? 나의 기도를 넘어 우리, 즉 공동체의 기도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도 살고 공동체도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늘 지독한 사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우리도 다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은혜 가운데 있다면 또 나의 기도를 넘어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